안녕하세요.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입니다. 오늘은 방문간호사와 간호전문간호사를 비교하는 영상에 대해서 찍어보려고 합니다. 지난번 제가 방문간호에 대한 브이로그를 촬영한 적이 있었는데 조회수가 굉장히 높더라고요. 그만큼 이제 가정에서 가서 이제 하는 간호 형태에 대해 가지고 많은 관심을 가지는 분이 이제 많아졌나라는 생각도 들고요. 그래서 제 오늘 영상이 좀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간호전문간호대학원을 졸업해서 지금 시험을 앞두고 있고 방문간호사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입장이다 보니까 제가 실습을 하면서 가정전문간호사가 하는 것을 간접적으로 이제 경험을 해봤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비교를 할 수 있는 좀 정확한 위치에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저는 하거든요. 일단 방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간호사로서 3년 이상의 경력만 있으면 누구든지 일을 할 수 있습니다. 그 방문간호사를 하기 위해서는 보통 방문간호센터, 방문요양센터 이런 센터에 제가 소속이 되는데 아르바이트로 보통 일을 하게 됩니다. 정규직으로는 거의 채용을 하는 거 못 봤고요. 그래서 내가 간호사로서 이제 경력이 어느 병원에 있었냐, 뭐 의원에 있었냐, 뭐 요양병원에 있었냐 그런 거는 묻지고 따지지도 않아요. 그래서 간호사로서 경력만 있으면 됩니다. 근데 현재는 이제 방문간호 형태가 방문간호 조무사도 이제 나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방문간호 조무사나 방문간호사나 뭐 아르바이트비가 뭐 그렇게 많이 차이가 나지 않다는 것도 간호사 입장으로 봤을 때 조금 기가 막힌 노릇이기도 하죠. 근데 방문간호 조무사는 이제 하려고 하는 조무사들이 되게 많은데 방문간호사는 뭐 그렇게 이제 알려지지도 않았고 이제 방문간호를 하려고 하는 간호사들도 그렇게 많지 않다. 그래서 방문간호사를 구하기가 참 어렵죠. 방문간호사는 이제 장기 요양 등급을 받은 어르신의 집에 가서 내가 방문간호 지시서에 있는 내용 그대로 내가 가서 이제 시행을 하는 거예요. 방문간호 지시서라는 거는 이제 어떤 센터와 어떤 이제 의원 이게 연계가 된 곳이 있겠죠. 그럼 보통 이제 그 이제 의사한테 가서 방문간호 지시서라는 걸 이제 받게 돼요. 그렇게 되면 거기 뭐 이분의 L-tube change, 뭐 Foley change, 뭐 관절 구축 예방 운동 여러 가지 것들의 항목들이 있는데 대부분은 관절 구축 예방 운동 혹은 인지훈련 이런 것들이 대부분이라고 생각을 하면 돼요. 왜냐하면은 집에서 이제 있는 어르신들은 4등급, 5등급 받은 어르신들이 대부분이거든요. 4등급, 5등급을 받는다는 거는 인지만 약간 문제가 있는 것 뿐인 거지 거의 이제 워커나 휠체어도 이제 사용하는 어르신은 거의 없고 그냥 걸어 다닐 수 있고 그냥 좀 멀쩡하신 어르신이라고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의사 입장에서도 뭐 딱히 뭐 이제 그 방문간호 지시서에 적어줄 게 없는 거죠. 그래서 관절구축 예방운동, 뭐 인지훈련 이런 것이 제일 만만하긴 합니다. 그래서 막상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되게 방문하게 되면은 이제 워낙 인지가 똑바르다 보니까 참 할 말도 사실 그렇게 많이 없거든요. 말하는 걸 되게 좋아하시는 어르신 같은 경우는 앉아가지고 이래저래 뭐 얘기 주고받으면 되는데 뭐 보호자가 옆에 앉아가지고 이렇게 딱 이렇게 보고 있거나 이런 경우는 진짜 정말 되게 많이 곤란하고 되게 힘든 부분도 많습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방문간호 지시서를 적어준 의사도 정말 이제 방문간호라는 이제 이 제도가 정말 필요한 어르신들한테만 선택적으로 이거를 정말 해줘야 되는 거지, 누구나 다 그냥 방문간호를 원한다고 해가지고 그냥 대충 뭐 관절구축 예방운동 뭐 이렇게 체크해가지고 방문간호 나가게 한다는 거는 그러니까 세금을 되게 허투루 쓰는 거라고 저는 정말 생각을 하거든요. 관절구축 예방운동이라는 것도 필요치 않는 어르신들이 되게 많다는 겁니다.
근데 저는 대학원 가기 전에도 이제 방문간호 아르바이트 했었고 지금도 방문간호 아르바이트를 했었지만 되게 많은 어르신들을 만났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렇다 보니까 이제 L-tube change, Foley change 이런 거는 사실 본 적이 없어요. 한 적도 없었고 그래봤자 이제 SOA 드레싱 정도죠. 그래서 케이스가 되게 중하거나 하다가 이제 문제가 생길 만한 소지가 있는 분들은 이제 그 방문간호센터 자체에도 부담돼가지고 이런 분들 아마 안 받을 가능성이 아마 더 높을 거라고 생각이 들고, 저같이 이제 아르바이트 형태로 소속이 된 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되게 나조차도 되게 부담스러울 수 있잖아요. 내가 무슨 일이 있으면 누가 책임질 건데. 근데 이제 방문간호센터 이제 자기 거다 이런 사람들 나가서 뭐 무슨 일이 있더라도 자기가 책임지면 되는 거니까. 그래서 막상 이제 방문간호로 나가보면 그렇게 중한 케이스는 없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주 같은 경우에 나갔는데 이제 그분은 5등급 어르신이거든요. 근데 옆에 보호자가 이렇게 이제 보고 있는 상황이 되게 부담스럽거든요. 근데 이제 그런 상황에서 그 보호자가 저한테 한 얘기가 사실 뭐 방문간호 뭐 사 와가지고 뭐 이렇게 딱히 뭐 할 것도 없는데 자기네들은 할 필요 없었다. 할 필요 없는데 그냥 하도 센터에서 해달라 그래가지고 이제 방문간호 센터를 신청해줬다. 그래가지고 뭐 간호사가 와가지고 딱히 할 게 없지 않냐 이런 얘기하는데 되게 기분 나쁘더라고요. 그럴 바에 왜 이렇게 세금을 쓰면서 이렇게 방문간호사를 불러가지고 이러고 있는 건지. 근데 참 기가 막히죠, 그쵸? 그래서 방문간호라는 것이 정말 필요한 어르신 같은 경우 1등급, 2등급, 뭐 3등급까지 뭐 그런 어르신들인 거죠. 거의 대부분 누워있는 근데 그런 어르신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가정에 있는 경우가 대부분 없죠. 그런 분들은 요양원에 가서 누워있는 경우가 되게 많기 때문에 사실 방문간호사가 이제 가정에 나가가지고 할 수 있는 것이 얼마나 많을까. 사실 간호사로서는 이제 우리가 지켜야 될 영역임에도 불구하고 약간 회의감이 드는 부분도 사실 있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방문간호사가 이제 가정에 나갔어요. 나갔는데 이제 환자에 대한 어떤 내가 어드바이스를 해줘야 되거나 아니면 투약을 좀 조절해야 될 필요성이 있거나 어떤 의학적인 뭐 약간 manage가 필요한 상황도 있을 수가 있죠. 그런 상황이 되면은 내가 이제 그 보호자나 아니면 요양보호사한테 내가 얘기를 하잖아요. 얘기를 했을 때도 사실 문제가 뭐냐면 이 요양보호사나 이제 보호자 나에 대한 신뢰감이 전혀 없는 거예요. 왜냐하면 내가 어느 병원 소속인 건지, 내가 병원의 경력이 이제 얼마나 되는 건지, 내가 우리 어르신에 대해서 어느 정도 파악을 하고 있는지, 내가 이제 내 입으로 말하면서 내가 책임질 수 있는 말인 건가라는 약간 쫀다는 느낌도 사실 있거든요. 그런데 이제 나의 말을 듣는 이 환자나 이제 보호자나 이제 요양보호사들도 나의 말을 들었을 때 이거를 이제 이행을 해야 되는데 나에 대한 신뢰가 없으니까 이행을 하지 않는 거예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간호사라는 존재가 이제 방문을 해서 가정에서 어떤 이제 manage가 필요해서 얘기를 했을 때 이걸 어떤 이제 교정을 하기 위한 목적으로 방문 간호사가 나가는 것도 있을 텐데 이게 정말 시스템이 전혀 안 돼 있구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안타깝더라고 되게. 그렇게 되면 이제 방문간호 지시서를 적어준 의사와 이제 뭐 방문간호사가 연계를 해가지고 어떤 이런 걸 이제 관리를 하게끔 하는 게 이제 제도화가 돼야 되는데 시스템이 돼 있어야 되는데 이게 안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방문간호 지시서 적어주는 의사 따로, 방문간호사는 따로, 또 센터는 따로 이렇게 돼버리니까 따로 국밥이 되기 때문에 이게 뭐 하는 건가라는 생각이 사실 들긴 합니다.
그래서 현재 이제 방문간호사로 나가는 간호사라면 아마 제 말이 무슨 말인지 아마 이해가 될 거예요. 근데 이제 아까 방문간호 경력이 3년 이상만 되면 나갈 수 있다 그랬잖아요. 그쵸? 근데 어느 정도 저처럼 이제 경력이 어느 정도 쌓여야지 이제 환자나 보호자가 이런 상황이 됐을 때 아, 이거는 좀 약을 조절해야 되는구나. 요런 거는 나의 경험상 이러이러한 약을 이렇게 써야 되고 이런 시술이 필요한 경우에요. 병원에 가보세요. 이런 걸 얘기를 해야 되는 상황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경력이 너무 이제 어린 간호사 같은 경우는 사실 그 상황이 닥쳤을 때 되게 당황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이제 방문간호사를 하려면은 내 차가 있어야 돼요. 내 차를 가지고 이제 운전을 내가 내 스스로 하고, 이거 자동차 지원도 안 받을 뿐더러 주유비도 지원을 안 받는 거고, 내가 이제 어디 갈 때 뭐 교통사고 나잖아요. 사고 났을 때 그 사고에 대한 모든 것도 이제 내가 알아서 내가 이제 부담을 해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방문간호 같은 경우에 어느 집에 들어갔을 때 건당으로 계산하는 것이 아니라 어느 집 들어가서 30분 이상 머무느냐, 60분 이상 머무느냐, 그거에 따라서 나의 아르바이트 비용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래서 그 시간을 반드시 준수해야 되는 거고, 내가 브이로그에 찍었는 것처럼 택을 찍고 들어가는 거예요. 택을 찍으면은 몇 시에 입장, 나올 때 몇 시에 퇴장, 이런 게 제대로 찍히기 때문에 내가 이제 가라로 할 수가 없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가정전문간호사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가정전문간호사는 대학원을 졸업한 사람이에요. 가정전문간호대학원을 졸업을 하고 1차, 2차 시험을 합격을 해서 이제 그러고 난 다음에 가정전문간호사 자격증을 이제 내가 득을 하고 그러고 나서 이제 취직을 할 수 있는 구조인 거죠. 1차 시험, 2차 시험이 있어요. 1차 시험은 7월 달에 있고 2차 시험은 이제 8월 달에 있거든요. 최종 발표는 이제 9월 달에 있습니다. 그래서 1차 시험, 2차 시험 각각 60점 이상을 맞아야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그 1차 시험에 이제 불합격될 수 있죠. 그런 사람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선생님은 이제 1년 뒤에 다시 시험을 쳐야 되는 거죠. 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현재 이제 우리나라의 간호전문간호대학원은 8군데 있습니다. 4학기인 곳도 있고 5학기인 곳도 있어요. 하지만 4학기든 5학기든 상관없이 내가 이수해야 되는 이론과 이수해야 되는 실습은 똑같기 때문에 4학기라는 경우에는 그만큼 빡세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죠. 그리고 가정전문간호대학원을 내가 이제 논문을 써가지고 이제 패스를 해서 졸업을 하냐, 논문을 쓰지 않고 수료를 거치냐, 이거에 따라서 상관없이 무조건 이제 그 이론과 이제 실습만 이수를 다 한다면은 가정전문간호사 시험을 칠 수 있는 자격이 되는 겁니다. 이제 방문간호 같은 경우에 센터에 아르바이트로 이제 고용이 되는 경우가 많지만 가정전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의료기관에 소속이 되는 거예요. 예를 들어 뭐 삼성서울병원에 이제 가정전문간호팀이라 그러면 삼성서울병원 간호사가 되는 것이지요. 그렇기 때문에 대부분 정규직으로 이제 고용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방문간호 같은 경우에 아까 시간당으로 이제 계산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가정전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시간이랑 상관없이 내가 어느 가정에 들어가서 이제 10분을 있던 60분을 있던 뭐 얼마를 있건 간에 상관없이 건당으로 계산이 됩니다. 그래서 하루에 가정전문간호사가 이제 나갈 수 있는 건수는 7건까지 이제 제한이 됩니다. 이제 방문간호사 같은 경우에 방문간호 지시서에 있는 걸 한다 그랬잖아요. 그렇죠?
그런데 이제 가정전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그거예요. 내가 속해 있는 의료기관에 이제 팔로우하고 있는 환자들이 있잖아요. 그죠? 그 환자들의 집에 가서 이제 내가 처치를 하는 거죠. 이 환자가 병원에 입원하게 있으면 환자의 오다를 받고 나서 그 환자의 병실에 가서 내가 처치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하지만 가정전문간호는 병실이 아니라 그 사람이 집에 가가지고 내가 오더를 수행하는 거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정전문간호사를 필요로 하는 환자나 필요로 하는 보호자들이 요구를 해가지고 우리가 가정으로 방문하는 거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환자나 보호자들은 가정전문간호사에 대한 신뢰감이 굉장히 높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걸 하세요, 이런 거 저런 거 하세요 했을 때 굉장히 이제 수행도가 되게 높고, 이제 그래서 이제 우리도 나가면서 전문성을 이제 발휘할 수 있고, 이 환자나 보호자가 나를 신뢰하구나 라는 생각에 믿고 이제 나도 얘기할 수 있는 부분들이 되게 많을 뿐더러, 그리고 이 환자가 우리 병원 환자이기 때문에 이 환자에 대한 모든 랩이라든지 검사, 모든 처치, 모든 차트 이런 것들이 싹 다 이제 내가 파악이 되잖아요. 그렇다 보니까 이제 환자에 대한 어드바이스 할 때도 굉장히 자신감 있게 이제 할 수 있는 부분이 있는 거죠. 그게 방문간호랑 좀 차이가 큰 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환자한테 만약 무슨 일이 있다고 하더라도 이제 내가 우리 병원의 이제 환자이기 때문에, 그리고 우리 병원의 주치의 환자이기 때문에 어떤 일이 있으면 필요한 이제 처방을 받을 수 있는 거고, 즉각즉각적으로 내가 어떤 걸 해줄 수가 있는 거예요. 그리고 또 환자한테 무슨 일이 발생을 했을 때도 우리 병원의 환자이기 때문에 병원의 응급실에 이제 방문하게끔 해가지고 처치를 받을 수 있게 할 수 있다는 것이 참 굉장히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아까 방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 어르신의 집에 가서 케어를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근데 가정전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서 퇴원한 환자의 집에 방문해도 되고, 아니면은 장기요양 등급을 받아 어르신이 요청을 하더라도 그런 집에도 나갈 수가 있는 거죠. 그리고 요양원에도 나갈 수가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요양원이란 곳은 이제 어르신 입장으로 봤을 때는 가정으로 간주를 하기 때문에 요양원에 가정전문간호사 가가지고 L튜브 폴리 뭐 SOA 드레싱 다 하는 거죠. 근데 이제 전문 요양시설이 아닌 요양원에서 뭐 간호조무사나 간호사가 이제 가정전문간호사를 부르지 않고, 또 아니면 병원에 가지 않고 본인 임의대로 SOA 드레싱 하거나 뭐 L튜브 뭐 이런 거 다 T튜브 바꿔치기 하는 그런 불법 의료 행위를 하는 곳이 굉장히 많죠. 그죠? 그런 거는 불법이란 것을 반드시 인지를 하시고 그런 거 하시면 안 되는 거예요. 요양원에 입소를 이제 하는 이제 보호자 입장에서도 이제 만약 뭐 그 요양원에서 아 우리가 드레싱하고 뭐하고 다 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 거는 진짜 불법 의료 행위라는 걸 이 보호자도 간주를 하고 계셔야 되는 거고, 그리고 욕창에 있는 환자가 요양원 자체에서 요양원에서 자기는 마음대로 이제 드레싱을 막 해가지고 쏘아 이제 욕창이 되게 안 좋아졌다. 그렇게 되었을 경우에는 가정전문간호사를 불러서 했냐 아니면 병원에 데려가서 했냐, 이것에 대해서 이제 보호자들 시시비비를 가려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요양원 중에서도 이제 시범 사업을 한다고 전문 요양시설이라고 몇 개 있죠. 그런 곳에서는 가정전문간호사가 안 가더라도 거기 상주하는 간호사나 이제 간호조무사들이 L튜브, T튜브 이런 거를 다 이제 임의로 할 수 있다는 건데, 그런 거 한다는 것도 사실 이제 시범 사업이긴 하지만 불법행위인 거죠. 의료 불법행위인 거죠. 의료법상으로는 가정전문간호사가 나가서 하게끔 돼 있잖아요. 병원에 데려가거나. 근데 그런 거는 개인적으로 봤을 때 시범 사업을 그렇게 한다는 것도 되게 의사가 없는 상태에서 이제 그런 행위가 이루어지는 거잖아요. 굉장히 이제 위험한 행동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또 가정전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차량이랑 주유비 같은 경우를 병원에서 지원을 받아요. 그런 걸 지원받지 못하면 페이로 이제 더 많이 받거나 이런 두 가지 경우 중에 하나라고 저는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제가 실습을 해봤을 때 느낀 거는 이제 아마 큰 병원에 이제 소속된 가정전문간호팀이라서 그런 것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이제 어느 가정에 갈 때 이제 교통사고 날 수 있죠. 그죠? 그럴 때는 이제 모든 교통사고에 대한 거는 병원 자체에서 다 알아서 해결을 해주니까 되게 그 부분은 되게 좋아 보이더라고요. 그럼 이제 아쉬운 점은 가정전문간호사가 센터를 임의로 오픈할 수가 없어요. 무조건 의료기관에 소속이 돼서 일해야 된다는 것 자체가 되게 답답한 거죠. 가정전문간호사가 이렇게 센터를 오픈할 수 있게 해준다면은 왜 이제 가정전문간호센터를 오픈할 수 있는 여건이 안 되는 병원들도 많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그런 병원이랑 연계를 해가지고 거기 진료를 하고 있는 이제 환자들의 가정에 가가지고 케어를 해줄 수 있다면은 이제 가정에서 케어를 받고 싶어도 못 받는 그런 환자들이 방치된 환자, 사각지대에 있는 환자, 그런 환자들을 이제 다 이제 케어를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될 텐데 왜 가정전문간호사가 센터를 오픈하는 게 안 되는 걸까? 그건 어떤 이유가 있는 거겠죠. 아니면 어떤 힘으로 인해 가지고 오픈을 못 하는 거거나, 그죠? 그 부분은 되게 아쉽다고 생각이 들어요. 가정전문간호사가 이제 보는 환자들의 영역이란 거는 방문간호사와 비교해 봤을 때 굉장히 중증도가 되게 높거든요. 그야말로 환자라고 이제 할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가정전문간호사를 하셨던 분들이 이제 방문간호센터 이런 걸 오픈하는 경우도 되게 많죠. 가정전문간호사로서 이제 여러 가지 케이스를 되게 많이 이제 접해본 분들은 사실 방문간호사는 되게 좀 껌이라고 쉽게 말해서 좀 생각이 들거든요. 그래서 저도 사실 가정전문간호사를 되게 오래 하고 나서 이제 방문간호 같은 거 이런 거 좀 내가 센터 하나 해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이 저는 이제 미래 욕심이 조금 있거든요. 오늘은 이제 방문간호사와 가정전문간호사에 대해서 비교를 해봤는데, 방문간호사를 하시는 선생님들 중에서도 가정전문간호사가 되고 싶어가지고 대학원에 좀 이제 면접에 이제 들어오신 분들도 몇 분 있다고 저도 이제 간접적으로 들었거든요. 방문간호사에 비해서 가정전문간호사가 이제 아르바이트가 아니라 굉장히 조금 의료기관 소속이 되다 보니까 되게 안전성도 되게 많이 좀 상대적으로 보장이 되게 많이 되고 되게 시스템이 되게 정교화돼 있고 되게 전문적인 이제 영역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아마 이제 아르바이트로 일을 하신 방문간호사들이 아, 이렇게 이제 좀 불안정하게 할 바에야 그냥 가정전문간호사라는 게 낫겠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시지 않나라는 생각이 듭니다. 사람마다 뭐 생각이 다 다르지만 방문간호사 같은 경우에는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봤을 때는 그렇게 되게 전문성을 되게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영역이 될까라는 생각이 저는 솔직히 조금 걱정이 되기는 되는 부분도 해요. 왜냐하면은 방문간호사가 이제 가정에 나갔을 때 그만큼 이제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이 없거든요. 그래서 저는 방문간호사를 그냥 이제 형식적으로 그냥 뭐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나가는 게 의미가 사실 없는 거거든요. 그럴 바에야 이제 요양보호사를 조금 더 트레이닝을 조금 더 잘 시켜가지고 그들이 이제 어르신들을 조금 더 이제 세밀하게 좀 케어를 하는 쪽으로 하는 게 더 낫지 않나라는 생각을 사실 하거든요.
정말 방문간호사가 필요로 하는 그런 어르신들한테만 이제 방문간호사가 정말 방문을 해야 되는 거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근데 사실 저도 지금 뭐 방문간호사 아르바이트를 하고 있는 입장이지만서도 왜 저 어르신은 왜 방문간호를 왜 신청했을까라는 생각, 그리고 한 달에 한 번 이렇게 꼴랑 방문을 해가지고 뭐 이렇게 약 좀 잘 드셨어요 뭐 이렇게 물어보는 뭐 이런 것들이 이렇게 큰 의미가 있나라는 사실 뭐 그런 생각을 되게 많이 합니다. 그래서 그냥 형식적인 거죠. 형식적인 거. 진짜 이제 방문간호사가 필요하다면은 그런 분들이 일주일에 한 번이라도 이제 방문해가지고 계속 내가 살펴봐 줘야 되는 거죠. 그런 어르신들한테 이런 세금이 쓰여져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을 진짜 많이 하거든요. 저의 오늘 영상이 방문간호와 간호전문간호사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분들에게 많은 도움이 되길 바랍니다. 이상은 작가이자 간호사 김민소였습니다. 감사합니다.